이제 혈액순환은요, 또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안 복잡해요. 혈액순환은요. 많이 걸을 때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혈액순환이 될 것 같잖아요, 실제로. 그런데 맨바닥을 걸으시면 혈액순환 별로 안 되고요. 도리어 근육이 아파서 발에 열만 나거든요. 발이 열 나는 사람이 걸으면 발이 더 열이 나서 힘들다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순환이 되는 방법은 구조적으로요, 옛날에 이는 길이 없었거든요. 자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길을 그냥 걸으면은 순환이 돼요. 원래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발은. 그래서 그냥 이는 판을 밟으시면 돼요. 이는 판이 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보여도 이런 것들이 이게 계란판이라고 누가 <laughs> 이야기를 하던데요. 뭐 계란판 같네 하는데요. 진짜 뭐 이런 거 간족에서 놓는 협회에서 이렇게 의장등록까지 받아갖고 이 모양 못 뺏기게 이렇게 놓은 게 있어요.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공원에 있잖아요. 공원에 가셔가지고 아파서 못 밟죠. 못 밟잖아요. 그러면은 수건을 들고 가세요. 그게. 해보세요. 제 말대로. 수건을 가지고 가서 요즘 날 따시잖아요. 혈액순환 때문에 운동하지 마시고요. 수건을 들고 가서 몇 겹을 놔갖고 적당하게 아플 때까지 일단 놔요. 수건을 그 위에. 좀 모양이 좀 너무 작은 거 말고요. 둥글둥글한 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아까처럼 이 정도 모양 된 데다가, 예? 둥글 모양 있잖아요. 이런 모양에다가요. 수건을 몇 겹을 까시고요. 적당히 아픈 상태에서요. 그냥 제자리 걸음 왔다가 그 주례를 30분. 왜겠습니까? 이것도. 잠시 걸어보면요, 압니다. 한번 해보시면 알아요. 왜 30분 끝까지 가야 되냐. 머리 끝까지 가서 열이 나는 데는요, 한 30분 걸려요. 밟고 있으면요, 발바닥에만 순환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발목, 예, 무릎 올라가는 게 느껴져요. 계속 가다 보면요. 그래, 이 고관절 올라가서 난주일이 가다 보면 이제 몸 전체에 열이 다 생기잖아요. 그럼 땀이 나요. 그런 데가 30분 걸려요. 그러니까 몸이 냉한데 땀이 안 난다는 사람도 발지압판 밟으면 땀 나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혹시나 노인분이나 못 걷잖아요. 그럼 자꾸라도 저걸 밟으시면은 걸을 수 있죠. 순환이 되니까. 그런데 분명한 거는 저렇게 발바닥을 이렇게 걷지 않는 어떤 방법을 아무리 해도요, 저 방법만큼 강력한 건 없죠. 한 가지는 있죠. 발 마사지를 누구한테 받으면 더 좋죠. 강력하죠. 제대로. 이까지를 발 마사지를요. 여기서 여기까지를 해보고 제가 저걸 해봤는데요. 받는 게 더 좋아요. 근데 매일 누구한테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입원을 해서 순환이 안 될 거 아닙니까? 혈액순환이 못 움직이면요, 누가 그러면 배워서라도 해줘야 되고요. 약이 필요 없어요. 약은 혈액순환제라는 경우 안 통해요. 않고요. 순환은 자기가 돌려야 돼요. 그래서 그때는 발 마사지를 해주시든지, 이분이 좀 걸어. 기력은 있어. 뭘 자꾸 걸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자꾸 걷게 해야 순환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순환 안 됩니다. 다른 방법은. 해보시면은. 그래서 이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이거를 발을 제가 제일 먼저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10년이 지나고 나서 남은 게 이거 하나인데요. 발 안 하잖아요. 그냥 이거 하시라고. 10,000원짜리 하나 제가 이렇게 툭 주고요. 그냥 이거 하시면 됩니다. 해서 제가 10년 동안 열심히 해갖고요. 얻은 게 이거예요. 그냥. 그거에 반사구는 잘 아는데, 그 이후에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기혈순환에는요, 다른 어떤 것보다 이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시는 걸 하세요. 아니, 순서를, 방금 배지압 제가 같으면 1시간 있으면 저는 배부터 합니다. 그 다음에 경락을 알잖아요. 그럼 경락 조절합니다. 제가요. 수지침이든 뭐든요. 중심부터 하고. 맞죠? 시간이 내가 30분 뿐입니다. 그럼 배부터 무조건 하고 그냥 못해도 그거 하고 저는 맙니다. 제가 애가 아프잖아요. 그럼 배부터 하고, 그래도 시간이 나면은 뭐 딴 걸 제가 다리를 주물러 주든지 그렇게 하지. 이거부터 하죠. 저는. 이해되시죠? 혈액순환은 발지압판부터 밟으셔야 됩니다. 특히 발목이 아프다, 이 무릎이 아프시고 이런 분들은 꼭 발지압판을 밟으시면 무릎까지 순환이 잘 되면서 좋아집니다. 다른 거는 좀 두고요. 이 발 반사구 중에요. 저 보면 8번, 10번 있잖아요. 8번, 10번. 저 자리요. 네, 네. 풍을 떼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손, 발가락에 치면 요거 불룩해져요. 결라눈. 이것만 제가 하나 설명드릴게요. 보세요. 이렇게 발가락이 돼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이쪽이나 이쪽이나 모양이 같아야 되는데요. 풍이 오면요, 이렇게 돼요. 이게 튀어나오는 사람은 내 순환이 안 되는 사람이죠. 지방이 쌓인다고요. 이게 뭐 발이 서로 이렇게 눌려져서 뭐 튀어나오니 이런 말 하던데요. 절대 그런 거 없고요. 그리고 풍이 오신 분이 이 발가락 색깔이 달라져요. 풍이 왔으면 그쪽 발가락 반대쪽 색깔은요, 100% 색깔이 푸르싱듬하든지 검었든지 발가락, 엄지발가락 색깔이 바뀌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알 수 있는 거죠, 내가. 그러면 미리 예방을요. 아까처럼 이게 다 복잡해. 그럼 내 머리라도 그냥 예방하고 싶어요. 그럼 열심히 이 부분 없애세요. 이 상태 되게 주물르던 그건 알아서 연구해 보세요. 이 오일을 좀 바르시고 열심히 주무르면요, 예, 뇌는 문제가 없이 예방은 됩니다. 제가 보기에 발지압판하고 이 정도만 해도 뇌는 문제가 없을 건데 혈액순환 잘 되면서요. 예. 특히 발지압판처럼 혈액순환을 잘 시켜줘야 뇌에 문제가 안 생기거든요, 몸에는요. 예. 실제로 자기가 하셔야 돼요. 그렇게 게을른 거 자꾸 하지 마시고 <laughs> 전부 다 이렇게 게을러 가지고요. 뭐 진동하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뭐 물만 담그고 가만히 있는 거 이런 걸로 갖고 순환이 되겠지 하는데요. 그래 갖고는 안 됩니다.